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삼백팔십육 번째 시간으로 서리 등장인물 삼라는 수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리 등장인물 삼. 준완, 전 강원대병원 흉부외과의 현 율제병원 흉부외과 과장, 익준과는 고향 친구, 봉광현 및 의료진 환자들의 공통적인 평은 싸가지가 없음. 싸가지가 없다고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오는지 환자가 항의하자 간호사가 아무렇지도 않게 저희도 안다고 답할 정도. 삼화에서는 대외적으로 피씨방에서 선배 꼬임에 넘어가 흉부외과에 왔다고 말하고 다녔지만 사실은 수술 후 살아난 환자의 심장에 감동해서 흉부외과에 오기로 마음먹었다는 게 밝혀진다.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흥도와 윤복에게 흉부외과 선택을 권한다. 빨리 각서부터 받아. 오화에서 이익준의 동생 이익순에게 고백을 했다. 친구 여동생 꼬시기 전문. 오인방 중 송화와 같이 부교수다. 익순과 불짜장을 먹으며 한 대화에서 군면제로 빠르게 교수가 되었다고 나온다. 팔 화에서 공석이던 흉부외과 과장직을 맡게 된다. 골프를 상당히 좋아한다. 봉광현의 말에 의하면 원수가 골프를 치자고 해도 함께 칠 정도라고. 그리고 육 화에서는 이익순의 답장이 늦어지면서 초조해야 하는데 마침내 오늘부터 일 일이라는 답장을 받으면서 연애를 시작하게 된다. 육 화 예고편에서 골프장 리베이트건에 휘말린 듯한 뉘앙스를 풍겼으나 다행히 칠 화에서 함께 골프를 쳤지만 회사 법인카드로 계산한 걸 눈치채고 자신의 사비로 결제했다면서 불안해하는 정원을 안심시켰다. 이후 연인 이익순과 짜장면을 먹는 도중에 면제라는 사실이 들켰는데 이로써 남자 사인방 중 제일 먼저 부교수인 이유가 밝혀졌다. 핸드폰에 익순을 내 사랑 비둘기로 저장해 놓았는데 친구들과 저녁을 먹으러 가는 길에 익순에게 전화가 오는 바람에 들킬 뻔했으나 간신히 위기를 모면한다. 팔 화에서 심장 내 모든 판막에 이상이 있는 아이의 수술을 집도하다 결국 실패하고 아이가 사망하기 전 아이의 부모에게 같은 병을 가진 아이가 다시 오면 잃고 싶지 않음을 밝히며 심장 기증을 부탁하게 된다. 한편 전세 사기로 인해 멘탈이 나갔던 도재학을 위해 흉부외과 과장직을 맡았고 도재학이 말실수했던 환자 가족에게 준완이 직접 사과하게 되고 삼 개월 감봉을 막아준다. 이에 감동받은 재학이 준완을 찾아오나 덤덤히 검은 양복을 준비하라 말하고 상하, 사망한 희귀병 가진 아이의 장례식에 재학과 함께 조문을 가게 된다. 냉혈한 같았던 준완의 인간적 모습을 보여준 회차이다.
십 화에서는 익순의 박사학위 취득을 위해 영국행 티오 한자리에 선발되었다는 것에 것을 치홍에게 들으며 상심이 큰 듯 보였다. 이후 양 회장의 긴급수술 집도의를 맡지만 수술 과정이 순탄치 않아 힘들 수 있다고 숙경의 어머니에게 말씀드린다. 십일 화에서는 양 회장 사망 후 장례식장에서 밥을 먹으며 양 회장의 내연녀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 그리고 익순이 우주가 보고 싶다며 익준의 집에서 자고 간다고 말하자 준완도 대게를 사서 익준의 집으로 간다. 그리고 익준이 학회 준비를 위해 병원에 갔을 때 익준, 익순과 애정행각을 벌이다 익준이 다시 들어와 넘어져 방바닥만 닦는다. 익준이 병원에 간 사이 밖에서 익순과 산책을 할 때 익순에게 반지를 전해주려고 했으나 연애 초 자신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말라고 하지 않았냐고 말하며 거부하는 익순에게 결국 반지를 전해주지 못하고 노래방에서 반지를 바라본다. 십이 화에서 익준에게 반지를 소포로 붙여주는데 수치인 불명으로 반성된다. 에필로그 부분에서 정원의 책상 서랍에 성경책과 묵주가 사라진 것을 확인해 신부의 꿈을 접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 익순, 무술 십오 단이라 한다. 때문에 우주가 부르는 별명은 터미네이터 고모. 오 화에서 준완이 잠시 익준의 집에 들어와 살던 시기 주방에서 요리를 하던 익순을 놀라게 하려고 했으나 인기척을 느낀 익순이 준완을 강도로 오인하고 준완의 얼굴을 향해 오른발 돌려차기를 시전하면서 준완의 넉다운되고 만다. 준완의 안경테가 부러진 것은 덤. 안치홍과 육사 동기 베프다. 이것 때문에 익준이 치홍을 매부라고 부르며 밀어주려는 중. 오 화에서 준완에게로부터 고백을 받았지만 한동안 연락이 없어 준완의 애를 태우다 마침내 육 화에서 오늘부터 일 일이라는 문자를 보내 준완의 고백을 받아들인다. 준완과의 문자에 익순의 사진이 없어 제일 잘 나온 사진을 보내달라는 메시지에 얼굴에 위장을 바른 채 무술을 하고 있는 대위 시절 사진으로 응답해 준완을 빵터지게 만들었다. 준완과 부대 앞 짜장면집을 가서 핵불 짜장을 함께 먹었는데 준완이 짜장면을 본인에게 먼저 비벼서 준 후에 감동하며 준완의 짜장면 그릇에 단무지를 슬쩍 올려준다. 준완이 그렇게도 좋아하던 골프도 등한시하게 만든 장본인이기도 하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크게 되었었던 적이 있었다. 결혼을 약속한 남자와 같이 점집에 가서 사주팔자를 보았는데 남자 잡아먹을 팔자라는 말을 들었고 처음으로 개의치 않고 넘겼다. 그러나 이후 남자 쪽에서 시간을 갖자고 말했는데 예비 시어머니가 점장이가 한 말을 듣고 결혼을 반대한다고 했다. 하지만 나는 이는 남자 쪽의 거짓말임이 드러났고 결국 크게 상처받아 몇 개월간 밥도 제대로 먹지 못했다고 한다. 십 화에서 박사과정에 선발되어 영국으로 공부하게 되었다고 한다. 십이 화에서 준완이 국제대표로 반지를 보냈으나 수치 발명으로 반송되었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